2월 13일 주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다니엘 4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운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아멘. 다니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다니엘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가? 느부갓네살 왕의 입으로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신의 이름을 따서 벨드사살이라고 다니엘의 이름을 바꾸었는데, 그 다니엘은 그가 믿는 하나님의 영이 가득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저에게는 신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데 우리들 다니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엿보면 신들의 영이 있다. 우리는 그것이 성령임을 알 수 있죠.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이미 이 구약의 이야기들이 어떤 것을 의미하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겐 어떻게 적용되고 반영되는지 대강합니다. 그 신들의 영은 성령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성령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다니엘이나 저나 다니엘이나 우리 모두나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니엘에게도 신들의 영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도 신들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얼마든지 지혜로워할 수 있고 우리도 얼마든지 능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내가 책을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물론 저도 공부와 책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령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아무리 박사학위를 많이 갖고 있어도, 아무리 책을 수천 권, 수만 권 읽어도 성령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성령은 우리 안에 계시죠. 그 성령은 지혜의 영이기도 합니다. 그 성령은 세상에 대하여서 우리를 변호하는 완벽한 변호사이시기도 합니다.
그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성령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누르고 아니야, 나는 아는 게 없어. 아니야, 나는 무식해. 아니야, 나는 몰라. 이러지 마시고 무슨 말을 하기 전에 하나님, 나에게 성령이 있으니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이왕이면 말할 때는 지혜롭게 말하게 하시고 침묵할 때에는 침묵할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팬데믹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찌할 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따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혜롭게 행할 수 있고 지혜롭게 말할 수 있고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생명이심을, 예수님이 소망임을 알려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성령과 함께하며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신들의 영 곧 성령이 다니엘과 함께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지혜의 영 성령께서 다니엘을 지혜롭게 하셨다면 오늘 우리도 충분히 지혜롭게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갖고 있던 것들로 인하여서 성령을 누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오히려 나를 통하여 일하실 수 있도록 내가 믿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말할 줄 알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지혜롭게 인도하며 만나며 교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받아 누리는 평강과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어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날 우리 성도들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그 예배가 감격스러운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누리는 중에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의치 않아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에게까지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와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거룩한 신들의 영 곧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지혜와 능력을 맛보고 발휘하며 살 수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기적의 주인공이요 참된 예배자로 쓰임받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